안녕하십니까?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희 원장입니다. 자외선에 의한 색소 잘 발생하는 시기이죠. 요즘 의외로 잡티 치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재택근무도 있고 또 마스크를 쓰시기 때문에 얼굴이 가려지는 효과 때문에 평소 하기 힘들었던 치료들을 자주 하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잡티 치료입니다. 여름철에는 자외선으로 인해서 저희 피부가 이제 많은 손상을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잡티가 진해지거나 아니면 없던 잡티들이 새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잡티의 주원인은 자외선이죠. 제가 슬라이드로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자외선은 전체 태양광선의 아주 일부입니다. 3% 정도에 불과하지만 우리가 눈에 보이는 피부 변화의 상당 부분을 이 자외선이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자외선 효과는 이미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차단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현실적으로는 완전한 차단이 어렵기 때문에 계속 문제를 일으키는 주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햇빛이 피부 노화의 80%를 이제 차지한다고 알려져 있으니까요. 이 자외선이 피부 노화의 주 원인이라고 얘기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듯이 자외선은 A, B, C가 있는데요. 정상적으로 이제 오존층이 문제가 없는 한은 C는 지표면에 거의 도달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A와 B가 도달을 하는데, 자외선은 파장이 짧을수록 피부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강렬합니다. 그래서 자외선 B가 파장이 짧기 때문에 우리 피부 표면에 미치는 영향이 시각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자외선 B 때문에 주로 잡티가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자외선 A가 B의 한 10배 정도 양이 많습니다. 당장 이제 큰 피부 자극은 없더라도 상당량의 자외선 A도 계속적으로 피부를 이제 깊게 투과하면서 많은 문제를 일으키죠. 그래서 자외선 A도 최근에는 그 차단제 차단하려고 잘 혼합이 돼서 A, B를 같이 이제 차단하는 차단제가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 자외선 A의 효과는 잡티 효과도 있지만 주로 피부의 탄력을 떨어뜨리고 또 피부색을 변색시키고 처지게 만드는 주원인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제 피부과에서 보는 관점에서 A와 B는 이제 동일하게 중요한데 특히 잡티의 면에서는 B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 자외선 차단제가 완벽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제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도 파장의 긴 쪽, 특히 자외선의 A의 일부는 차단을 제대로 할 수 없어서 여전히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모자나 양산, 또 옷 등으로 추가적으로 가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자외선에 의한 피부 변화가 이제 탄력이 떨어져서 모공이 커지고 주름이 잘 보이고 피부색이 나빠지는 것뿐만 아니라 잡티가 잘 발생하죠. 우리가 잡티라고 하는 것은 이제 흔히 점이나 주근깨, 흑자, 검버섯 이와 같이 눈에 띄는 이제 반점들을 주로 의미합니다. 또 기미가 있는 분은 기미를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제가 이 사진에 60대 중반 남성분의 얼굴을 띄워놓았는데요. 이와 같은 잡티가 이제 보편적으로 진행된 분들은 누구나 갖고 있죠. 큰 잡티, 작은 잡티, 또 바탕에 어두운 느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잡티 치료를 할 때 특정한 부분만 할 것인가, 아니면 빈틈없이 빠짐없이 할 것인가, 이제 이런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제 시간을 낼 수 있다면은 모든 잡티를 동시에 치료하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의 잡티가 한 번의 치료로 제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의 치료로 치료할 수 있는 최대한 제거를 한 다음에 혹시 깊거나 일부 남은 거 몇 개가 있다면 그러한 부분에 한해서 두 번, 간혹 세 번의 치료를 통해서 아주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쓰는 레이저는 크게 보면 이제 세 가지 레이저 또는 광치료기를 쓰는데요. 이 그림에도 보듯이 이와 같이 두껍고 큰 잡티, 검버섯이나 튀어오른 점이나 간혹 사마귀가 같이 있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러한 경우는 이제 탄산가스 레이저로 잘 치료가 됩니다. 근데 잘 보시면 납작하긴 한데 이와 같이 잘 보이는 또 흑자 같은 잡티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만지면 평편하지만 분명히 이제 경계가 잘 보이는 흑자 같은 잡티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저희가 레블라이트라고 하는 Q-switch 레이저로 부분 부분에서 확실하게 제거합니다. 이 레이저 치료의 장점은 병변을 한 번의 치료로 제대로 이제 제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 만약에 이분이 이제 이와 같이 제가 표시한 잡티들이 없어졌다고 하더라도 이 바탕을 보시면은 굉장히 어둡죠. 어둡고 이렇게 어떤 회색의 그늘 같은 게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이제 레이저로 치료하기는 어렵고요. 따라서 이와 같은 바탕 치료에는 제가 광치료기 넥스지를 사용해서 얼굴 전체를 빈틈없이 치료합니다. 따라서 한 번의 치료로 튀어오르거나 짙거나 또 경계가 분명한 잡티뿐만 아니라 이미 햇빛 때문에 이렇게 나빠진 피부톤, 이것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 이 치료를 이제 하시게 되면 일주 정도 딱지가 발생합니다. 보통은 이제 짙은 잡티 위주로 딱지가 생기고 바탕 톤 치료 부위는 짙지 않는 한은 딱지는 잘 안 생깁니다. 일주 정도 딱지가 있다가 떨어지면서 바탕뿐만 아니라 짙은 잡티에 잡티가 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일주일 정도는 이제 혹시 불편함이 있겠죠. 일단 눈에 띄는 것이 이제 제일 불편하고요. 근데 가벼운 세안, 샤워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 잡티 치료는 표면 치료이기 때문에 깊게 하는 방식이 아니라 가볍게 물이 닿거나 한 10분 정도의 샤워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단지 한 주나 두 주 정도는 사우나, 즉 땀나는 더운 목욕이나 또는 음주 정도는 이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딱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보통 빨리 떨어지면 이제 입주위 같이 움직이는 데는 5일 정도 걸리고요. 이 측면은 일주일 전후로 걸리는데, 딱지가 떨어지는 부위부터 자외선 차단제를 한 달 정도 잘 사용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한국분인 경우 10분 중에 2분 내지 3분 정도에서 이와 같이 이제 과색소 침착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치료 방법이 어떠함에 따른 것이거나 본인이 치료의 관리를 잘못했거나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오는 게 아니고 본인의 이제 고유한 피부 타입 때문에 생기는 경우입니다. 여기 테이블에도 나와 있지만 한국분의 피부색은 약간 평균보다 살짝 어두운 타입에 속합니다. 그래서 한국분 중에 아주 피부가 흰 분은 타입 2형 정도고요. 꽤 어두운 분은 4형 아니면 5형 경계 정도 되는데, 이제 피부가 어두울수록 상처받은 부위에 착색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게 되면 보통 한 달 이내에 시작되기 때문에 한 달 이내에는 어느 분이 올지 안 올지 이제 확인이 안 돼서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색소 침착은 물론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사라지는데요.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서 햇빛을 덜 보시면 훨씬 약하게 오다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과색소 침착이 간혹 문제가 되는 분이 계시죠. 상담을 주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짙어지는 과정이 문제를 일으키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대처법이 있습니다. 이전에 같은 치료를 했을 때 어떤 반응이 있었나를 확인해 보는 것이 제일 정확합니다. 이전 치료에 상처 뒤에 문제가 없었다면 착색이 오는 피부가 아니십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착색이 오는 피부인데 색소 침착이 짙게 오는지 옅게 오는지 확인이 필요하다면 특정한 부분만 한두 부위를 테스트로 치료해서 한 달 뒤에 확인하고 치료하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과정이든지 착색이 오면 안 되는 경우는 부분적으로 특정한 부분을 몇 개씩 해서 여러 번 걸쳐서 하는 방법, 시각적으로 이제 눈에 덜 띄게 하는 방식이고, 또는 맥스지 같이 착색이 잘 안 오는 방법을 택해서 반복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요즘 많이 쓰는 레이저 토닝으로 잡티를 없앨 수는 없지만 반복 치료하면 많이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잡티를 잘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